우령의 유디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령입니다. 요즘 저는 밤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밤에만 느낄 수 있는 공기, 그리고 밤이 되면 더 잘 들리는 소리들을 들으면서 걷는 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랑 같이 걸으려고요. 밤이 되면 오롯이 나만의 시간이 많아지면서 생각도 참 많아지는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든 날이 있었어요. 나는 왜 시각장애인이 됐을까? 정말 하룻밤 사이에 아무런 영문도 모른 채 시력을 잃었기에 저도 그 원인이 궁금했어요. 실명한 당일 저는 아빠 차를 타고 다섯 시간을 달려서 경기도에 있는 병원에 도착했는데요. 응급실에서 하루를 보내고도 시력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입원을 했죠. 그리고 온갖 검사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제게 처음 알려준 병명은요. 이건 추측에 불과하다. 확실하진 않지만 이라는 말을 덧붙이면서 우령인 다발성 경화증인 것 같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당시 열네 살이던 제게 저처럼 어린 아이들한테 발병될 확률은 아주 낮은 병이고 희귀병이지만 증상을 봤을 때 가장 유력한 원인이라고 해주셨어요. 그렇게 저는 다발성 경화증이라는 병명을 갖고 입원 치료를 하면서 일 년간의 병원 생활을 했죠. 어, 처음에는 스테로이드제를 맞았는데 효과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진행된 치료가 혈장 교환술이라는 시술이었어요. 이 치료는, 어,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던 시술이었는데요. 음, 가슴 위에 관을 꽂는 시술을 했어요. 그리고 그 관의 통로를 통해서 피를 교환해 주는 건데요. 제 몸에 있는, 그러니까 혈장에 존재하는 질병 유발 항체나 독성 물질을 없애주고 혈장에 결핍된 물질이 있다면 그걸 새롭게 보충해 주는 치료였어요. 어, 그 당시에는 이게 나를 치료해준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관을 꽂고 있는 게 너무 싫었고 아팠고 그냥 집에 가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치료도 제게 큰 효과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요. 저는 그 후에도 세 번 정도의 재발을 했어요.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인 상태였다가 시간이 지나 조금 흐릿하게 보일 것 같으면 재발을 해서 다시 안 보이게 됐고, 어, 혈장 교환술을 하면서 면역력도 낮아졌거든요. 열이 나거나 몸이 조금만 안 좋아도 다시 재발을 했어요. 그렇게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저는 세네 번의 재발을 겪으면서 입퇴원도 반복하고 그렇게 병원 생활도 길어졌죠. 저의 병명이 명확한 것도 아니었고 이럴 것 같다라는 추측이었기에 저에게도 이런 치료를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어찌 보면 불확실 속에서 했던 치료들이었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제가 시력이 회복하고 재발하고 이런 반복적인 모습을 보시면서 이게 치료 때문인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지는 건지 우령이는 정말 미스터리야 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어릴 땐 그런 말들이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왜? 라는 질문에 답이 알고 싶어질 때가 있었어요. 사고도 아니고 유전적인 이유도 아니고 도대체 뭐 때문에 실명을 했을까? 내가 왜 시각장애인이 된 거야? 라고 탓을 하기보다는요. 정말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정확한 이유가 궁금했어요. 어, 지금 저는 다발성 경화증이라는 병명은 없어졌고요. 시신경염이라는 병명으로 바뀌었는데요. 불확실함과 추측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음, 많이 고민해 봤는데 그냥 지금처럼 잘 살기인 것 같아요. 문득 이 병은 왜 생겼을까? 왜 내가 걸렸을까? 이런 물음들이 가시지 않을 때도 있지만요. 그냥 지금 나는 시각장애를 갖게 됐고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찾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계속 원인을 찾고 이유를 찾는 데만 얽매여 있다면 음, 그건 어찌 보면 실명을 했던 열네 살에만 머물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어떤 날에는요, 밤이 되게 길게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모든 게 어둠에 잠겨 있고 알 수 없는 미지의 시간들이 길게만 이어질 때 말이요. 저도 그런 시간들을 겪었지만요. 아침은 찾아오더라고요. 언제까지나 밤에 머물고 있을 순 없으니까 우린 또 다른 아침을 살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의 오늘 밤도 너무 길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도 고민도 많은 밤들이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너무 얽매여 있지 말아요, 우리. 오늘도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아직까지 정확히 이렇다 할 수 없는 저의 실명 원인, 시각장애인이 된 이유지만 끝까지 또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